예, 해상 퍼레이드.
함께 관람을 해주시면 고맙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바로 바닷가입니다.
해상 퍼레이드. 요 배들이 주로 뭘 잡아요?
이곳이 물이 들어왔다가 또 빠지기도 하고
이제 그게 허가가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움직여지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 그물로 쳐서
어,
바닷가 가까이는 너무나 가지
잡는 사람들은 그
어,
마시고 조금 뭐 먼 곳에서 우리 어선 퍼레이드의 향연을 여러분들이 직접 느껴주시면
허가 그걸로도 하고, 또 이렇게 퉁어리라고 이렇게 또 그물 이렇게 망으로 된 게 있어요.
어, 어,
고맙겠습니다.
거기 속에다가 이제 게 같은 걸 사가지고 게
아, 이천이십오 우리 장흥 회령포 이순신 축제
어.
사서 집어넣어가지고 바다에다 쭉
오늘 시작해서 삼 일간의 일정으로 함께할
바다 게, 게.
이렇게 빠쳐.
예정이고, 오늘 이제 잠시 후 여섯 시에 이곳에서
예, 게를 여기서는 이제 못
어, 어.
개막 행사가 진행이 된 후에
잡으니까 저 서해안에서 잡은 거 이렇게 오면은
잡은 갔다가,
이곳에서 어, 엘지 헬로 비전에서 준비한 축하쇼 힐링 콘서트가
사서 거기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몰라요. 뭐 쭈꾸미나 뭐 낙지
예,
진행이 됩니다.
이런 게
예.
오늘 많은 가수분들이 오시는데
들어가면은 그런 이제 저녁에
아,
이미 저보다도 먼저 오셔가지고
갖다가 쭉 해놓고 표시를 해놓죠.
예.
그럼 이제 새벽에나 가서 이제 싹 건지면 그 속에
노란색 물결을 이루어주고 있는 대한민국의 가왕
건져가지고,
들어있는 거 하고, 그물 전어 잡는 사람은 저쪽 청송해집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인데 청송해집은 전어를 잘 잡은대요.
박서진, 그리고 또 현진우, 아, 또 그런가 하면 지원이, 뭐 지휘랑 등 국내 최정상급의 가수들과 함께
어디 오늘은 어디에가 전어가
예.
이천이십오 어, 우리 장흥
오겠구나.
아하.
이게 이제 딱 그 계산이
회령포 이순신 축제 첫 번째 날을
예,
나온대요. 그러면
멋지고 그리고 신나는
예.
거기다 딱 그물 서서 놔뒀다가 몰라요.
분위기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 신남은 천오백구십칠 년 바로 이곳에
한두 시간 있다가 다시 돌면은 이제 전어를 많이
지금 전어철이죠?
있었던 선조들 그리고 우리 장흥
그러죠. 지금 전어철이죠.
전어철이?
국민들의 몫이 될 겁니다.
어,
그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근데 지금 요 기후 때문에
어?
이 축제를 할 수 있었다.
기후가 지금 저
그래서
기후.
수온이 낮으니까
여러분들 더욱
아,
뭐 잘 잡힐 수도 있고 안 잡힐 수도 있고 그래요.
신나고 더 즐거움 속에서 오늘 축제를 느껴주시면
예상하고 틀려요, 옛날.
아, 예.
고맙겠습니다.
지금, 지금 퍼레이드 지금 들어, 들어오는구만.
자, 오늘 그 풍어제 그 상이 위쪽에 있는데 어, 정리를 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는
예.
천천히 정리하셔도 되겠습니다.
노조였어요. 예, 갑시다.
노로.
네.
노조, 노조 다니 이렇게 <laughs> 지금 이게 얼마 안 됐어요.
자, 이제 일 분 후에 여러분들 뒤쪽에서 어, 우리 어선 퍼레이드가
옛날에는 그 대동 오마렉짜리 그, 그 우리나라
예, 예.
진행이 됩니다. 미리 준비를 하셔도
대동 공업에서 나온 거
예.
되겠고요. 그렇지 않은 분은 이 분 후에 저와 함께 어선 퍼레이드가
그런 거 놓고 다니고 그러다가 지금 저, 저 다 저건 일제 거예요. 일본, 일본 혼다.
혼다.
진행되고 있는 현장으로
선외기.
엔진이.
이동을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니까 저건 저거의 보통 뭐 한 백 마력짜리도 있고 뭐 삼십 마력짜리도 있고 막
아울러 오늘 다섯 시에 회령 진성에서 이곳
어, 그래요. 예.
그러니까 저거 한 척만 있었으면 <laughs>
행사장 안으로 입장을 하게 됩니다.
아하하.
입장이 이루어지고 난 후에
예.
앞에다가 그 새꼬쟁이.
이천이십오 축제 서막을 알리는 개막 행사가 진행이 될
아, 임진이한테 저거 있어, 배가 있었으면.
그때는 기름도 없고 기름 없어도
예정이오니 여러분들 끝까지 즐거운 시간
예.
참기름으로 떼면 되죠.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허.
자, 저쪽에서 뒤쪽에서는 우리의 농악 소리와 함께 흥을
원래, 원래 이 제방이 없었어요. 근데 요거 육십이 년경에 막은 거예요.
구십이 년에,
돋우며 현재 회령진성으로
육십.
육십이 년에,
회령진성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에서 오 년, 삼 년 동안에 이거
이 퍼레이드는 잠시
아,
여기만 끝장이 막아서 여기 한 육백오십 장 막고,
후 다섯 시 그곳에서 출발해서 이곳 개막식이
아,
저쪽에는 그 차 다니는 그 안쪽으로는 일제시대 때
진행될 이 장소로 이동을 하게 됐습니다.
예.
자, 이제
서산이라는 사람이 막았어요. 그래서 서산농장,
간척, 간척.
노벨 문학의 도시 장흥에서 함께하게 될
예, 서산농장이라고 해요.
아,
그 여기를 반동이 박정희 때,
이천이십오 장흥
예,
박정희가 막은 게 아니고 저쪽에 저 비석 있는데 김형서 씨란 분이
회령포 이순신 축제 어선 퍼레이드가 곧
예, 예,
이북 해중가가 고향인데 거기서 세례를 받고 교회를 다니신 분이에요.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어선 퍼레이드가 진행되는 장소로 이동을 해 주십시오.
오셔가지고 저쪽 사촌이라는 데서 간척을 조그맣게 했어요.
정확하게 이십 초
그래서
예,
후에 출발을 하게 됩니다.
성공을 하니까 다 이제 마무리가 되고 그러니까 그 이제 거기 일한 사람들이 이렇게 나눠주고
그 전쟁의 모습들, 함께, 함께 하고자 했던
예,
이걸 그 전에 이제 돌아봤죠.
우리 민초들의 모습을 작게나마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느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간척을 하는데 그때 예양선 그 화물선이 한 이백오십 톤 정도 아마 될 거예요.
자, 이제
지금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
어선 퍼레이드를 시작합니다.
그런 배로 미국에서 밀가루가 오십 킬로그램 포대로 그러면 이걸 전부 매 날려가지고
장군 출정하라!
어,
여기서 창고에서 이제 아주머니들이 이십 킬로그램로 이제 포대를 다시 바꿔요.
예,
그래가지고 시중에 팔아가지고 그걸로 인건비 주면서 간척을 했어요. 삼 년 동안.
아,
이제 그분이 이제 미국 가서 기독교 뭐 단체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보험, 보험을 짜고 이렇게.
예, 예,
그때 일하던 사람들 이제 돌아가시고 도시로 다 이리 가고 <laughs> 여기, 여기 지역민들이 다 이제 사서 여기 지역민들이 농사를 지어요.
예, 예.
옛날에 여기 김 하면은 아마 이 정도는 됐을 거예요. 해질, 해질녘 되면은 해질에서 노젓고 와요. 김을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예.
아, 해질녘에 김이다.
그래가지고 새벽에 젖어서 써서 이렇게 햇빛에 <laughs> 말리고.
예. 아하, 예,
자, 어선 퍼레이드가 진행이 되고
요즘은 이제 기계로 다 해버리죠.
예, 예.
있습니다. 아, 바닷가 너무나 가까운 곳에 위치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조금 먼 곳에서 어선 퍼레이드와
어디가, 어디가 한승원 씨 생각에?
이, 이 산 넘어요. 이게 지금 섬이었거든요. 원래 지금 연육돼서 그러지.
어,
이 산 넘으면 뭐 이 정도밖에 안 돼요. 딱 돌면 한, 한 사 킬로미터?
예.
한, 한 사 킬로미터 좀,
여러분이 계신 바로 이곳
이,
사 킬로미터.
회령포는
가서 봐봐.
한,
이순신 장군께서 삼도수군
한승원 선생님도 회진이 고, 고향이고,
여기가 고향.
통제사 교지를 받고 회령 진성에서 회령포 결의, 즉 취임식을 다진 장소가 되겠습니다.
요 산 너머가 고향이고, 또 이청준 선생님도 요, 요, 요 뒷산 넘어서 이청준 선생님도 회진이 고향이죠.
천오백구십칠 년 칠월
두 분 다 회진이 고향이에요.
예, 예. 그리고 이제 한강은 아버지가 이제 여기
원균이 칠전량 전투에서 패전 이후
아버지가 여기고
사람이지 광주에서
당시
광주 자,
태어났.
경상우수사 배선이 부사수배 열두 척을
중흥동에서 태어났다고 그러더만.
예.
끌고 피신을 하였던 곳으로 그 배를 고쳤던 곳도
그리고 지금 한승원 씨는 이리 오실라고 했는데
예,
덕도 지금의 덕산마을이
땅을
예.
되겠습니다.
좀 매입하기가 어려웠었나
이순신 장군은 통제사 취임
어려워.
봐요.
후
어.
누가 그냥 그 좀 온다 가면 이렇게 팔아야
곧바로 전선 정비를 착수하여 덕도에서
어,
되는데
삼백여 명의 주민들을
어.
자기 생각만 하고 안 팔았던 모양이에요.
동원해 난파 직전인 배를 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갖고 지금 저기 안양 수문,
아직도 마을에는 배를
수문포
예, 예, 거기 수문, 수문은 아니고 수문포 가는데,
숨겨놓은 어, 고집들이라고 하는 지명들이 남아있으며 덕산마을은 열두 척의
가는 길에
예, 거기가 동네 이름을 내가 잊어버렸네요.
배를 수리하던 거두쟁이, 즉
어,
사촌 가는데 거기 있어요.
톡쟁이의 후손들이 거주를 하고
거기다가 해산 토굴이라고 이제,
해산 토굴, 예, 예.
계십니다.
예, 말하자면 그냥 집인데 토굴은 아니에요.
예, 토굴, 예, 근데 해산 토굴이라 그러시더만.
<laughs> 이런, 이런 양옥 집인데, 예, 이름만 해산 토굴 해갖고 그 길가에 보면은 보여요.
예, 맞아, 맞아. 예, 예.
그 지나가면 여기서 수문 가는, 가다 보면 율포 가는데, 예.
수문 장흥, 그가 무슨 면이에요?
거기가 안양면이에요.
안양면,
장흥군 안양면인데 율포 가는
예,
명량해전의
쪽으로, 율포가
예, 예, 예,
그 해전의
보성이잖아요.
예.
승리의 시작점 장흥
안양 가면 수문 못 가서 거기가
아,
회령포, 지금 열두 척의
있어요. 내가 이름을, 동네 이름을
예, 아,
오성 퍼레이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길가에가 있어요.
요 산 너머에가 바로 이청준, 아니, 아니, 한승원 선생님 생가구만, 태어난 거.
그 이제 네, 네, 생각 어렸을 적에 사시고. 그러니까 그 전에
그럼 이청, 그 이청준 선생님도 초등학교 여기서 나왔고, 그 한승원 선생님도 여기서 나왔을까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명덕 초등학교 있었고요. 이청준 선생은 여기 초등학교가 있었고요.
명덕초등학교. 예, 중학교 때 광주로 갔다고 하더만요. 예.
그랬을 거예요.
예.
이제.
거기 차 타, 차 타더라고요. 대덕. 여기서 한 사 킬로미터가. 옛날에 대덕하고 해진,
대덕이 장흥이에요?
원래 이 해진하고 한 면이었어요.
천오백구십칠 년 음력 팔월
대덕 면이었어요.
예,
십구일
근데 이제 나중에 여기가 좀 발전되다
예.
이곳에서 만들어진 배가 출항을 하듯이 지금 이 바다를 떠나 해남 이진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런 게 보니까 여기가 좀, 좀 발전이 되다 보니까 이제 면사무소 출장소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장을 또 여기다 세우고 이러다 보니까 생활권이 따로 돼요.
예. 가서 봐.
그리고 그
그래가지고
그때 소설 속에
배는 잠시 후에
네,
그, 그 뭐죠, 거기
다시 돌아옵니다.
눈길.
눈길
네.
그리고 그 배로 인해서 그 군사와 우리 장흥의 국민들에 의해서 지세포 전투의
눈물 나게 하는 것이더만. 어, 엄마, 아들, 그 이야기 조금만 해줘봐요. 눈길, 눈길.
눈길을 이제 뭐냐 그러면은 어머니가
승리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어,
아들을 이제 광주로 학교를 보내니까 이제 진목에서 대덕까지 대웅을 간 거지요.
학교 보내기 위해서. 그렇지, 그렇지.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돌아서 자기 이제 진목 집으로 온 거죠.
어,
진목은 상당히 좀 고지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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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까지 오시면서 이제 눈을 밟으면서 올 때 그 뭐랄까, 네, 마음, 네, 눈물.
어, 어머니 그 눈물방울.
<laughs> 뭐, 뭐 그런 게 있었는데 나도 좀 잊어버렸어요.
그거를 이청준 선생이 집에 왔을 때 언제 이제 부인이랑 같이 왔을 때
어선 퍼레이드가 가 진행이 되고 잠시 후 다섯 시에 회령진성에서 십사 대를
예, 예.
어머니가 며느리한테 해줬다더만요.
선수로 해서 아, 이곳으로 입성식이 진행이 될
그러죠? 예?
그런 얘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예정입니다. 아, 입성이 이루어질 때도 여러분들의 많은 박수로 함께 해주시길
사연도 있고 많이 있어요.
어,
부탁드립니다.
집도 어쩌고 집을 뭐 팔았다든 어쩌든, 네, 뭐 그, 그런 가슴 아픈 거.
집도들이 다른 사람한테 팔았어, 팔았어. 어,
그리고 지금 저 안양에 가요.
예.
또 아실랑 백수인이라고 우리 중학교 동창이, 동창이거든요.
백수인 선생, 동창, 초대 교수님, 명예퇴직 정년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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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왔다 가더라고요. 근데 한 번도 못 만나봤어요.
이제 고향 내려왔어요.
<laughs> 나 동창인데.
아, 백수인 교수님이랑 제가 잘 알거든요.
초등학교 동, 아, 중학교 동창이에요.
아, 동창이, 아, 그러시구나.
나, 나,
아, 그건 너무 정정하신데요.
나요?
어,
뭐, 나, 나는 일곱 살에 학교 와서 지금 칠십, 칠십인가 칠십 하나인가 되고, 수인이는 나보다 한 살 더 많아요.
아,
한 살 더 많은가 동갑인.
아, 그래요. 예.
야, 그 소리 들었냐?
아가들 올라 바로 올라가세요.
아, 이순신 장군님이 아 여기 장흥으로 온다냐?
예.
장흥으로 온다고? 그럼 어,
예, 시간이 모자라더라.
벌써 왔어. 허리 괜찮아냐? 어머, 우리 형님들. 아이고, 고생들 한다. 찍고, 찍고, 아, 자.
계산 없이 갑니다.
시작한 후 불과 보름 기간 순천 보성 장흥을 거치면서 모집한 군사와 군수물자를 장흥 회령포에 집결시킨다. 그리고 칠천량 전투에서 도망쳐 회령포에 정박 중이던 경상우수사 배설 휘하에 있던 열두 척의 전함을 수리하고 병사를 모집하며 조선 수건 개건에 나선다.
예, 음악 끝나면 바로
내 지난 왜군 때 거북선 건조를 도운 자가 아닌가.
예, 장군. 장흥 마씨 마수라 하옵니다. 장군께서 다시 삼도수군 통제사에 임명됐다는 소식을 듣고 얼마나 안도했는지 이제 우리 백성들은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지금 잠깐 마이크 뺐답니다. 이건 체크해 주십시오.
기꺼이 함께해 주어서 또 이곳 장흥이 참으로 고맙구나.
예, 장군. 소인이 배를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아마 십여 척은 뚜이 모을 수 있습니다, 장군.
<laughs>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구려. 네, 잘 부탁하오.
예,
하고 밤낮으로 톱질하고 망치질하고 배를 고치고 있는데 아 우들이라도 뭐 좀 할 수 있게 좀 해줘야.
그렇게 말해도 아 글쎄 아니란다. 가셔.
어저께도 말한다.
무한한 가능성이 함께하고 있는 이 장흥의 바다, 이 장흥의 바다를 터전으로 함께하고 있는 우리의 어선들. 그러나 전쟁이 일어난다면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한 목숨 바쳐 싸워내는 우리 장흥 선조들의 모습이 그대로 재현되고 있습니다.
등 있는 거, 등 있는 거.